스스로 세운 도덕 법칙, 그 도덕 법칙이 자신의 즐거움이나 만족만을 추구하기 위한 법칙도 아니고, 그리고 그것이 나의 고통이나 괴로움을 회피하기 위한 그러한 법칙도 아닌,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나를 합리화시키기 위한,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언제든지 가변할 수 있는 가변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바로 보편, 그리고 객관, 그리고 누구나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절대적인, 절대적인 법칙으로서의 그러한 어떤 도덕 법칙이나 실천 법칙을 얘기했다라는 것. 이것이 바로 칸트의 실천 이성 비판이 지니고 있는 어, 진정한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실천 이성 비판 어, 마무리 영상이자 그리고 올해, 올 한 해 어, 마지막 영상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어, 더 유익한 영상과 더 많은 주제, 더 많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렇게 끝나지가 않습니다. 자, 왜 안 끝날까요? 자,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구독자분이 백 명, 백 분이 달성됐습니다. 와, 이게 저는 솔직히 예상도 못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거짓말이고, 이게 달성되더라도 엄청 오래 걸리거나 아니면은 진짜 달성 안 되고 오랫동안 질질 끌릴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로 제 영상이 가지고 있는 특징, 말초적이거나 어떤 이런 순간적인 쾌락을 주는 것이 아니었고, 두 번째, 제 영상이 뭐 이렇게 유튜브가 어떻게 편집이 잘 되거나 그리고 이렇게 꾸밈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. 그죠? 아름답지가 않죠. 한마디로 딱 봤을 때. 어, 후질근해 보이죠. 세 번째, 이 내용을 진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어, 듣고 보고 공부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건 제 오만한 생각일 수도 있겠는데, 아, 사실상 이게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백 분이 이제 달성되고 앞으로도 더 늘어났으면 좋겠지만, 예, 늘어나겠죠. 예, 어쨌든 이렇게 의미 있는 이러한 수치, 일종의 백 분이 달성이 됐으니까, 어, 제가 이벤트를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백이라는 수치가 어떻게 보면은, 어, 그렇게 많은 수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벤트라고 해서 뭐 거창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어, 제 영상이 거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도 거창하지 않습니다. 아, 이 부분은 정말 죄송한데 이벤트로서 책을 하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뭐 책에 뭐 어떤 책이든지 뭐 상관없습니다. 어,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하나 보내드릴 건데, 중요한 거는 그 신청을 하셔야 돼요. 신청을 하는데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예, 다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, 어, 이제 첫 번째로 단톡방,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, 제가. 예, 거기에 몇 분 계신데, 사람들 몇 분 계신데, 저와 교류를 하고 있는 거죠. 지적 교류도 하고, 제 구독자분들도 계신데, 여기에 철사모라는 단톡방이 있어요. 여기에 오셔서 저에게 일 대일, 일 대일 대화를 거셔가지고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뭐 영상의 소감이라든가 어떤 것도 상관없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일 번 방법은 어, 상당히 용감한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이러한 일 번 방법을 통해서 저한테 이제 일종의 이벤트 응모를 하시는 분들 중에, 예, 이런 일 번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. 두 번째, 두 번째는 영상. 이 영상에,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, 이 댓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에게 뭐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예요. 그냥 진짜 뭐 밥 먹고 다니냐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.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, 그냥 뭐 랜덤으로 뽑는 게 공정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또 내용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사람이 이렇게, 예, 그냥 지나가다가 쑥 봤는데 이제 아 그냥 뭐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이니까 그냥 어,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그냥 어, 뭐 본 것처럼 해가지고 그냥 뭐, 뭐 좋았습니다. 어, 훌륭하네요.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에 대해서 이제, 아, 이 영상에 대한 게 아니라 이 영상 밑에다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 댓글로. 댓글로 또 이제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시면 되는데, 이 응모 기간은 제가 일월 일일 전까지, 한마디로 올해가 가기 전까지로 하겠습니다. 올해가 가기 전까지로 하고, 그러니까 뭐 기간이 그렇게 긴 건 아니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철사모 방 들어와서 저한테 일 대일 대화하셔가지고 저에게 뭐 글을 남겨주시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하-, 해주시면 되고, 아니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, 그래서 추첨을 되시면, 추첨이 되시면 이제 제가 뭐 따로 이제 신상이라든가 집 주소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저와 이제, 어, 컨택 할 수 있는, 어, 저와 이제 연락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떤 그런 방법을 이제 개인적으로 어, 마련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안 끈 거예요. 예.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했고, 예, 이천이십 년 어느덧 일 주년이 넘었는데 제가 영상을 이제 올린 지 앞으로도 발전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항상 제가 일종의 슬로건으로 걸었던, 예, 모토로 걸었던 게 그거잖아요. 예, 의미 없으면 촬영 안 한다. 예, 언제나 확실하고 사실에 기반하고 의미가 있는 내용으로 승부한다. 예, 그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